들고 믿음의 고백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성도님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좌우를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강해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가끔씩 설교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아, 짧게 되는 말씀이 있고 조금 길게 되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짧게 되는 말씀이 있을 때는 아, 가끔씩 우리가 교회론 공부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끔씩 이렇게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교회론도 좀 이렇게 공부하고 예배가 어떤 것인지, 직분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금씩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배에 관해서 좀 잠깐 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구약 시대에는 제사라고 얘기했죠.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가지의 제사를 우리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하나님께 바쳤고요. 그것은 죄에 대하여 속죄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대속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큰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의 제사 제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연적으로 그것이 우리에게 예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우리의 모든 행위를 예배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이 한국어로 번역될 때 예도 예자에 절 배자를 써서 하나님 앞에 예를 갖추어 절한다라는 것으로 예배라는 단어를 씁니다. 성도님들 잘 아는 것처럼 영어로는 worship 서비스라고도 이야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가 드리는 예배, 공적인 예배는 하나님만을 높이는 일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성도님들 교회 오실 때 어디 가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예배 보러 간다, 예배 드리러 간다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어떤 면에 있어서 예배 보러 간다라는 의미는 예배를 구경한다라는 의미가 그 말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보러 간다라는 말은 옳지 않습니다. 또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저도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을 사용을 하는데, 예배에는 드리고 받는 행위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행위도 있지만 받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물질과 재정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지요. 그런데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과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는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예배 드리러 간다라는 말보다는 어떤 말이 좋냐면요, 예배를 드리고 받으러 갑니다. <laughs> 이 말이 옳지만 이 말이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예배합니다라는 말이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전 찬양할 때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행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럼 목사님 예배 드립니다라는 말을 쓰면 안 됩니까? 아닙니다. 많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는 드리는 것과 우리가 받는 것, 예배합니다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이 예배는 우리 교회사 역사 가운데 이천 년을 바라보면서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도 백사십 년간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교회 역사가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죠. 주일날 낮 예배를 오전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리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몇 년 동안 계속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 가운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고, 열한 시에 예배 드리고 빨리 예배 마치고 그리고 밥 먹고 성도들 교제 나누는 것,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열한 시에 맞춰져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 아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아빠, 왜 예배 시간에 자꾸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거예요? <laughs> 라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마도 오후 예배가 이 부 예배가 되면서 똑같이 사도신경과 일어났다가 앉으러 가는 것에 질문이 있어서 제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다가, 아, 이거는 한번 우리 교회론 시간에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주보에 좀 맨 뒷장에 제가 써드렸거든요. 우리 주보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맨 뒷장에 바라보면 주보를 맨 뒷장을 바라보면 우리가 왜 예배 시간에 일어납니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 시간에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회 역사 속에서 공적 예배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발전했습니다. 이제는 예배의 틀과 형식이 어느 정도 정해졌고요. 시와 찬송, 기도와 신앙 고백, 성경 봉독, 성경 해석과 설교, 헌금 축도 등의 순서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일어서서 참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주일 예배 시간의 첫 부분, 즉 신앙의 고백과 찬송, 한마음 기도에서 일어나고요. 마지막 부분 찬송과 기도의 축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예배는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발전이 됐는데요. 지금 우리 교회는 헌금을 드릴 때 설교 말씀 전에 헌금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교회에서는 이 헌금을요, 설교 마치고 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느 교회에서는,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에서는요, 헌금 기도를 헌금 전에 해요. 그래서 헌금을 내가 드릴 것을 이렇게 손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 제가 헌금을 바칩니다. 이 헌금 받아주세요라고 기도하고 헌금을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광고를 먼저 하는 교회도 있고 어떤 교회는 축도 전에 광고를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이 복음성가가 한국 교회에 들어왔을 때 찬송가 말고 복음성가만 부른다고 혼냈던 목사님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질문은 조금 해결된 게 뭐냐면, 지금 부르는 찬송가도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복음성가였던 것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런 오해가 많이 없어졌지만 교회에서 기타와 드럼을 치는 문제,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보는 문제도 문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성경에서 바라보면서 피아노와 오르간만 성경을 통해서 친다고 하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는 비파와 수금이거든요. 그러니까 피아노나 오르간이나 기타나 드럼이나 모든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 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성도님들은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목사님, 헌금 시간에 왜 헌금 바구니를 돌리나요? <laughs> 저 뒤에 헌금함을 이렇게 넣고 거기다 넣게 하면 안 됩니까? 라는 질문도 있습니다. 그런데 헌금 바구니를 이렇게 돌리는 일은 이 헌금을 넣는 것도 우리의 예배의 행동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예배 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헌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와 그리고 사무엘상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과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헌물들을 기록한 것도 바로 그것이지요. 그래서 이전 교회에 보면 맨 뒤에 주보 맨 뒤에다가 헌금자 명단을 이렇게 기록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렇게 쭉 해서 십일조에서 어떤 분들은 이런 헌금에 대해서 왜 이렇게 이름을 넣냐 하는데 그것에 확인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는요, 헌금 봉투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구멍이. 그래서 왜 구멍이 뚫려지냐면 어, 좀 믿음이 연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목사님, 헌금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는데 어, 이 돈 색깔로 구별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 절대 그것이 아니라 헌금을 계수하다 보면 봉투 안에 헌금이 있는데 빼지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또 이렇게 교회의 봉투에 구멍을 넣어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의 예배는 교회와 그리고 지역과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발전하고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도 이렇게 예배의 부분들을 통해서 옳은 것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에 어울리는 것들을 조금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시 이제 주보 교재로 넘어가 가지고요. 예배 시간에 왜 일어나야 하는가, 이 위에서 여덟 번째 줄 보겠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일어서는 자세는 존경의 표시입니다. 모임 때 윗사람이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모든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을 높이기 위함이고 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관습이기도 했습니다. 교회의 역사를 보면 예배 시간 내내 서서 예배 드린 적도 있고요. 예배 안에서 드리는 모든 행위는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인간의 행위입니다. 지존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서서 예배 드렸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영광과 존경을 표시하는 행위로 예배 시간 내내 일어서서 예배 드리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스 정교회와 러시아 정교회가 다 일어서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말씀에 기인하는 것은 성경에 나와 있는, 주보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요. 출애굽기 십 장 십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어떻게 했죠? 다 일어나 각기 장막 문에 서서 예배하였다라고 성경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팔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학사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저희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다큐멘터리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그 지금 성전은 없지만 무너진 성벽이 있는 이스라엘의 통곡의 벽에서 랍비들이 수염을 이렇게 기르고 모자를 쓰고서 그 벽을 머리에 대면서 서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에 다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아멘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종교개혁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일어섰잖아요. 그래서 이전에는요, 설교하는 목회자는 앉아서 설교하고요, 그리고 성도들은 다 일어서서 설교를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우리 교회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앉아서 설교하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앉아서 받아 먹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꼭 해볼 겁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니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전통은 서서 예배하고 서서 찬양하고 서서 말씀을 듣고 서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이 일상생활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통에 따라서 이 제사가 예배로 변경되는 과정 가운데 예배를 드릴 때에 일어서는 거지요. 밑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예배가 간소화되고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약자와 어린이가 한 시간 넘게 서서 예배 드리기가 힘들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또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온돌 문화가 있는 한국 상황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이 기도원 같은 바닥에서 우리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어나는 소리 전에 아이고 <laughs> 그리고 무릎이 딱딱 하는 소리가 일어나면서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한국교회 전통도 이렇게 일어서서 예배드리는 문화가 있었는데 이것들이 점차 없어지는 문화 가운데 있고, 그래서 요즘에도 저에게 목사님 왜 예배 시간에 귀찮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존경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농담 반으로 졸지 말라고 그러는 거라고. <laughs> 예배 시간에 조는 것과 자는 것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졸 수는 있지만 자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영과 진리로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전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 드렸거든요. 그래서 예배에 들어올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일어서서 찬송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어떤 것인지 기억한다면 예배 시간에 일어서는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교회론을 마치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든든히 서갑니다. 이렇게 무탈하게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이 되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죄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만약에 완벽한 교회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교회를 내가 등록하는 순간 그 교회는 불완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가 늘 완전하지는 못하지만 그 완전을 이루며 나가야 되는 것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 봅니다. 초대교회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헌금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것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헌금 드림을 통해서 무언 무언 척하는 신앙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을 통해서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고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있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의 표적 그리고 기사라는 말이 있죠. 이 표적이라는 말이 굉장히 어렵죠. 이 표적이라는 말은 영어로 하면 미라클 사인이라는 뜻입니다. 신비한 증거, 신비한 표시라는 뜻이고요. 이 기사라는 뜻은요, 기이할 기자에 일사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기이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는 신비한 표시와 증거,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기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 즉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말미암아 표적과 기적과 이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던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요, 저는요, 우리 석샘교회도 이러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응답되고 간구하는 대로 역사되고 내 입을 크게 열라 하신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오늘 우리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라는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을 부르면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여기에서 후렴에 보면 어떤 찬송이 있냐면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이 어때요? 받은 증거 많도다. 이 증거가 바로 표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라클 사인인데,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의 받은 표적과 증거가 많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그래서 저는 정말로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서 간증 들으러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간증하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전 솔로몬 행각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전도했습니다. 이 성전 밖에 있는 솔로몬 행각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고 이곳에서 기도했다는 것은 많이 전도했다는 뜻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어르신들이, 선배 목사님들이 이렇게 후배 목사님들에게 목회 세미나 할 때 꼭 이야기하시는 게 있어요. 교회 부흥을 하려면 말씀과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든든히 서야 하는 것도 있지만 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가 부흥하려면 지역에 소문이 잘 나야 된다고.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역 교회, 우리 교회 소문 잘 나고 있죠?
아멘. 제가 퍼뜨리고 다닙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잘생겼다고. <laughs> 근데 이게 뭐냐면요, 교회를 선택할 때 우리 교회가 십 년이나 되었잖아요. 이 지역에 있었는지. 그런데 정말로 교회가 어떤 소문이 나서 지역 주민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끼치고 있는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들으며 이웃 주민들에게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서로 칭찬을 할 수 있지만 교회 밖에서 칭찬하는 문제에 대해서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칭찬받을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근데 칭찬을 받기 위해서는요, 전도와 구제, 장학, 그리고 선교, 이웃 사랑의 실천이 있어야 우리가 칭찬 들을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일을 감당하고 우리 교회에게 풍성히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왜 칭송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오늘 십삼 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이름이 없으나 백성이 무엇해요? 칭송하니라. 즉 하나님의 교회가 지역 주민들 오류 왕길동 지역에 저 여기 석샘교회 목사입니다 그러면 아, 그 교회요. <laughs> 전도지 받으면 아, 그 석샘교회요. 아, 정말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에 좀 소문이 났으면 좋겠는데 그 일 감당할 수 있도록 구제하고 장학하고 선교하고 이웃사랑 실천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교회가 지역 주민들에게 칭찬을 들으면 오늘 십사 절입니다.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칭송 듣는, 칭찬 듣는 교회의 특징입니다. 십오 절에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십육 절에 예루살렘 부근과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교회는 이렇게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병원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물질 만능 시대에, 이 시대에 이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요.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죽어서 어디로 가야 되며 왜 살아야 하는 이유를 모르는 이들에게 우리 교회가 갈 바를 알려주고 그들에게 바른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지역 주민들에게 칭찬을 받는 교회, 그리고 영적인 병원이 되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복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같은 믿음 가지고 세상에서 칭찬 듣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우리 석샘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전도하고 구제하고 장학하고 선교하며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지역 주민 오류 왕길동 지역에서 칭송 듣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는 귀한 믿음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